군의 명예를 실추하고 안보의 토대를 허문 윤석열의 책임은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군인의 명예는 으뜸가는 가치이고 안보의 토대입니다. 우리 군인 복무 규율은 군인의 명예를 첫 번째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그 명예가 국가와 국민을 향한 명예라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집권 내내 군인의 명예를 짓밟았습니다. 채이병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며 해병대의 자존심과 명예를 짓밟았고 불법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군대를 동원해 국회와 선관위를 침탈하게 함으로써 다시 한번 군의 명예와 자존심을 짓밟았습니다. 거기에다 모든 책임을 부하에게 돌리는 군 통수권자로서 최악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자가 군 통수권을 쥐고 있는 한 군의 명예는 찾을 길이 없고 우리 안보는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군의 명예 회복과 안보를 위해서라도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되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언제까지 헌법 수호 책임을 회피할 작정입니까? 헌법재판관들 눈에는 나라가 시시각각 망해가는 게 보이질 않는지 묻고 싶습니다. 온 국민이 윤석열의 불법 친위 쿠데타를 목격했고 중대한 헌법 위반이라는 사실을 다 아는데 그렇게까지 숙고할 게 많은지 국민들은 정말 의문입니다. 헌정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나라가 회생 불가 상태로 빠진 다음에 결정할 생각이십니까? 좌고우면하지 말고 오직 헌법과 상식에 따라 판결하면 될 문제입니다. 오늘 바로 선고기일 지정부터 하십시오. 국민의 신임을 배신하지 마십시오. 한덕수 총리에게 회동을 제안합니다. 나라가 국난에 처했습니다. 헌정질서 파탄의 위기와 산불 피해라는 중첩된 국가 재난을 극복해야 합니다. 헌법 수호의 책무와 재난 대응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정상화와 재난 대응 모두 시급을 다투는 중대한 과제입니다. 국론을 모으고 국력을 총동원하는 것이 권한 대행으로서 한덕수 총리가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헌정질서 수호와 산불 피해 극복을 위해 그동안 여러 번 제가 요청했지만 오늘 중에라도 당장 만날 것을 요청합니다. 한덕수 총리의 긍정적인 답변을 바랍니다. 이상입니다.